안녕하세요. 송이와 난초입니다. 앞번 영상에 어, 찾았던 산지를 다시 왔는데요. 그때 미공개 영상이 또 있습니다. 그건 이제 요 다음 영상에 제가 넣도록 하고요. 아, 좀 가파르게 올라왔더만 숨이 좀 찹니다. 오늘도 열심히 산행해 보겠습니다. 산반 대주를 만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얼핏 보면 민출란 같이 이래 보여서 그래, 그래도 혹시나 해서 한번 봤는데 이 확대를 좀 할게요. 지금 보시면 자, 이게 뭐 상처로 인한 반이겠지라고 약간의 생각을 하고 지나가려고 하는데 전체 입장을 한번 봤습니다. 봤는데 그 중에 잠깐만요. 잎이 있었는데 잠 아, 아 찾아야 된대. 잎을. 확대를 좀 할게요. 산반이 맞죠? 산반 맞습니다. 지금 전체적인 촉수가 입장마다 다 나타난 건 아닌 것 같고요. 소멸도 되고 이렇게 해서 잎이 이 입장도 연미가 져서 산반이 맞습니다. 오호, 이거 꽃대가 하나 달려있으면 대박이겠구만. <laughs> 아, 이거 스쳐 지나갈 뻔했습니다. 분명히 이 분명히 이게 장애로 판단을 하고 했었는데 입장마다 좀 보니까 아, 잎짝을 또 찾아야 되는데. 자, 아, 여기 확실한 이거. 자, 선명히 보이시죠? 이 산반 대주를 만났습니다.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인데. <laughs> 자, 이 친구는 찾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첫 산반을 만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 직전 영상은 어제 산행했을 때 제 내려오는데 대주를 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영상에는 담지는 못했고요. 이제 그 연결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. 자, 오늘의 첫 산반을 만났습니다. 아, 미약하게나마 좀 약한 산반이긴 합니다. 자, 오늘도 기분 좋은 출발을 합니다. 그리고 이게 한 촉이 아니고요. 옆에 있는 이, 같은 형제주인데 이 친구는 너무 약해가지고 표현이 잘 안됩니다. 아, 이 햇빛에 좀 투과해버리면 금방 표시가 날 건데. 자, 예, 열심히 탐란해 보겠습니다. 잠시 쉬고 쉬어가는 타임입니다. 앉아서 그냥 물 한잔 마시고 조금 머릿속을 정돈 좀 하려고. 요 직전에 지금 촬영한 겁니다. 그 산반 표현이 이제 영상상으로 크게 될지 안 될지 몰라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확인차. 이걸 좀 강조하는 이유가, 물론 고수님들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, 입만 보, 입, 입 모양만 보셔도 아시겠지만, 제 같은 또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게 또 공부 자료거든요. 저도 그렇고. 예, 산반이 확실합니다. 자, 열심히 당겨 보겠습니다. 이 대주가 보이시죠? <laughs> 첫 어제 미공개 영상으로 담았던, 첫 영상으로 담았던 개랑은 좀, 좀 다른 형질의 대주인 것 같고요. 아, 이런 개체들은 제가 열에 아홉 개, 백 개 중에 하나 정도 찾아낼까 말까 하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 지금 이 보시면 대주인지 지금 제가 채란을 해봐야 하는데 이게 독립적으로 얘 두 개만 따로 되어 있는 건지 지금 좀 애매모호한데요. 지금부터 숙제의 시간이겠죠? 자, 이쪽 친구 초상잎 그 떡잎장에는 미세하게 약간 남아 있고요. 음, 조금 더 확대를 할게요. 자, 이 떡잎장을 살짝 보고 있는 와중에 산반이 보이시죠? 약하게나마 좀 끓겨 있는 걸 보고 이게 뭐 천엽인지 중간잎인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 표현은 못 쓰겠고요. 자, 이쪽 잎에는 산반이 예, 예, 보이시나요? 확실히 끓겨져 있고요. 그리고 속잎장을 천엽이라고 합니까? <laughs> 전 그런 건 잘 모르겠고 <laughs> 저는 뭐 산반 서반 뭐 <laughs> 단순하게 생각합니다. 이쪽 잎에도 잡혀라. 예, 전체 잎장 예, 소멸이 되고 조금씩은 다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옆에서 좀 등져버릴게요. 예, 미세하게 끓겨져 있죠. 뭐 일명 삐리한 산반이라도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뭐 여전히 소중한 종자목입니다. 자, 이, 이럴 때 제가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이게 분리가 된 촉이라면 이 촉만 떠가지고 갈 거고, 이쪽에는, 이쪽 입장애들에는 지금 거의 소멸이 됐는지 아니면은 얘만 독립적으로 그건지 채란을 해보고 난 다음에 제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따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. 같은 연결된 촉은 아니고요. 그 이 친구만 지금 자, 다시 한번 더 확인차. 아, 저 이런 걸 좀 좋아합니다. 막 확실한지 안 한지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니까. 오히려 여긴 더 약하고요. 이쪽, 이쪽 잎에 확실하게 예, 산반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. 이 분리된 촉이라 제가 이렇게 잘 정리정돈해서 이렇게 하고, 입장은 넓고 뭐 엽육은 그렇게 많이 약해 보이지는 않습니다. 뭐 일단은 이 친구도 오늘의 인연처죠. 자, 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. 이제 산행 마무리합니다. 오늘 대주 산반 포함해서 이제 산반 개체들 몇 개 보고 이제 하산합니다. 그래도 기분 좋게 이렇게 소, 수확물 가지고 갑니다. 곧 있으면 이제 음 이제 꽃들이 개화를 하겠죠. 이제 꽃 구경할 시즌이 다, 다가옵니다. 모두들 안전 산행하시고 오늘도 미어팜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